설명하고 있는데 what, 어떻게 또는 무엇을, 어떻게 그리고 우리가 무엇을 기억해야 할지. 어디 유비쿼터스라고도 하기도 하고요. 유비쿼터스를 국어로 옮기면 어디에나 존재하는 이라는 뜻입니다. 어디에나 있을 법한 컴퓨팅, 컴퓨팅의 시대 속에서 기억할 것과 기억하는 방식의 변화가 있더라라는 거예요. 디지털 시대라고 하는 것은 threaten to 이렇게 암기하시면 돼요. 뭐뭐 할 우려가 있다. 바꿀, 균형을 바꿀 우려가 있다. 망각이라고 하는 것과 기억 사이의 균형이 없어진다라는 거예요. 망각이라고 하는 것은 예외가 되어 왔다. 그리고 이렇게 여기에 저기가 없다고 보시면 돼요. has become이 생략됐다고 보시면 됩니다. 기억하기라고 하는 건 기본값이 되었다라는 거예요. 인간의 기억이라고 하는 것이 많은 장점을 갖고 있고 인간의 기억의 오류라고 하는 것을 우리를 보호해 준다. 수정하고 잊어버리고 맥락화하는데 우리의 과거를 맥락화함으로써, 맥락화시켜줌으로써 우리를 보호한다고요. 어, 내 기억에 많은 장점이 있는데 장점 중에 하나가 뭐라고요? 우리를 보호하는 오류라고 합니다. On the other hand, 반면에 빼버리시면 디지털 메모리가 주어가 되겠죠. 반면에 디지털 메모리라고 하는 건 인간의 기억과 반대되는 겁니다. A가 A랑 B랑 일 번과 이 번이 지금 서로 대조를 이루고 있는 겁니다. 컴퓨터의 기억이라고 하는 것은 여겨지고 있더라. 좀 더 포괄적이다. as well as니까 거꾸로 해석해 볼게요. 좀 더 정확하다. 좀 더 객관적이다. 따라서 정확하고 객관적이고 포괄적인 거로 여겨진다. 뭐보다? 인간 기억보다. 맞지요? 오류. 망각하는 인간의 생각, 인간의 뇌의 오류가 있는 기억력보다는 좀 더 정확하다고 여겨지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사람은 철저히 추적해봤다. 빠른 발달, 디지털 메모리니까 컴퓨터입니다. 컴퓨터 기술의 기억 메모리가 빨리 발전하는 점을 추적해봤다. 그래서 설명했다. that 이하라고. 이것은 가주어고요. 얘는 진주어입니다. 디지털적으로 거의 적은 돈을 갖고 돈을 안 들여서 모든 인생의 측면을 기억하고 디지털적으로 포착하는 것이 아마도 꽤나 가능할 거라고 설명하고 있더라라는 거예요. 인간의 모든 것들을 기억해낼 수 있다. 인간하고 다르게. 장점처럼 보이죠, 지금까지는? 그에게, 연구원에게 디지털 기억이라고 하는 것은 시간을 부정하는 것이다. 왜? 옛날 걸 다 기억하니까.
따라서 가주어, 의미상의 주어, 진주어. 사람들이 자신을, 자신을 굴욕적인 과거의 순간, 당황스러운 과거의 순간으로부터 분리할 수 없다. 왜? 모든 게 다 기록되니까. <clears throat> 인간의 기억이었으면 내가 좀 굴욕적이고 내가 당황스러운 걸 잊어버렸을 텐데. 그래 나에게 좀 도움이 됐을 텐데. 디지털은 다 기억해주네. 따라서 앞문장입니다. 이 앞문장은 인간, 이 디지털 기술이 모든 걸 기억한다라는 것은 make effort, 노력을 할 수 있습니다. 아, 아니네요. 노력한다가 아니라 오형식이네요. 자, 이렇게 빼버리시면 얘가 사역동사고 얘가 목적어고 여기가 목적격 보어가 되겠네요. 자기 개발을 하려는 노력, 인간의 노력이죠. 이것을 헛되게 보이도록 만들 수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 자기 개발을 하는 노력이 왜 헛되죠? 자기 개발의 기본 개념이 뭐죠? 지금 내가 실패했습니다. 근데 어떤 실패한 경험을 통해서 뭔가 좀 더 발전할 수 있는 것을 자기 개발이라고 하죠. 이해가 되셨죠? 근데 컴퓨터 기술은 그걸 불가능하게 만들어 버린다라는 거예요. 인간이었었으면 가능하겠지만. 이해가 됐죠? 그럼 좋다는 느낌이 나쁘다는 느낌입니까? 나쁘다는 느낌이에요. 모든 기억이 나쁘다는 거예요. 모두 다 기억하면. 인터넷이라고 하는 것은 필수적인 외부 메모리, 필수적인 외부 메모리의 조각인 인터넷이라고 하는 것은 prevent, 막는다. 누군가가 옮겨가는 걸. 새로운 공동체로 이동하는 것을 막는다. 스스로 재창조하거나 또는 스스로 새롭게 출발할 수 있는 것을 막아버린다. 새로 출발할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잊혀지지가 않기 때문에. 디지털 기술이, 디지털 기술은 과거를 뭐 하지 않는다. 잊지 않는다. 그래서 정답이 몇 번? 이 번이 맞겠죠. 김길, 저작권 보호 틀렸고요. 디지털, 디지털의 나눔의 뭐예요? 이건 모르겠고요. Immortality라고 하는 건 이 불멸이라는 뜻입니다. 불멸성이라는 뜻입니다. 불멸성이요. 디지털 기술의 불멸성. 삶의 아름다운 순간이라고요? 아니죠. 유비쿼터스. 어떻게 디지털 기술이 삶을 증가시키, 아니죠. 향상시킨다 쪽이 아니니까 정답은 이 번이.